하늘에 햇살 가득한 샬롬의 문을 여시네. 저 광야 넘어 다시 약속의 땅으로 산소망 우리에게 주신 내 사랑을 모아 온 마음 가득 모아서 천국의 주 이름 누리며 살겠네. 그리운 예루살렘 따스한 시온성 위에 구름 두시고 우리를 보호하신 주 새로운 예루살렘 주께서 맘에 주셨네. 죄와 어둠 가시고 온 땅이 밝게 빛나네. 저 광야 넘어 다시 약속의 땅으로 산소망 우리에게 주신 내 사랑을 모아 온 마음 가득 모아서 천국의 주 이름 누리며 살겠네. 그리운 예루살렘 따스한 시온성 위에
빠르게.
구름 두시고 우리를 보호하신 새로운 예루살렘 주께서 맘에 주셨네.
아, 맞아, 맞아, 맞아.
죄와 어둠 가시고 온 땅이 밝게 빛나네.
주 안에서 노래하며 주의 이름 찬양해. 감사로 그 문에 들어가 주 이름 송축하네. 진실한 찬양하네. 권능이 많이 외치세 할렐루야. 손뼉치며 전능하신 주께 높이 계신 주님께 우리 여기 모인 이유 우리 마음 모아 주님을 높이는 것. 높이 계신 주님께 우리 여기 모인 이유 우리 마음 모아 주님을 높이는 것.
주님을 부르며 우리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여!
Sing hallelujah, 부활의 주.
우리 마음과 우리 생각과 우리 모든 것 내려놓고 오직 주님 앞에 나아가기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이들의 마음을 만져주셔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더 가까이 오 주께 더욱 가까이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먼저 먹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 뭐야?
많이 많이.
많이 어 그냥 어.
잠깐만, 요거 이거 찍어주세요. 이게 건더기까지 다 먹기가 미션이거든요. 근데 손에다가 건더기 묻히고 봐봐요. 이게 이게 밑장 빼기가 이게 그래놓고서 증거인멸하게 물티슈 달라. 나는 이거 못 참겠어. 안 줘, 안 줘, 안 줘. 이게 안, 이게 안 익어요.
다시 다시
이게 안 집혀요.
그래, 더 먹을 수 있겠어?
아니, 당연히죠.
다른 거 다 넣어도 먹는 건 질 수 없다.
아니, 이거 내 거 어딨어? 아니, 이거 밑장 빼기가 말이 안 돼. 아니, 잠깐만, 내 거잖아 이거.
아, 이거 네 개나
어, 어딨지? 내 거 어딨지?
세 개째야 그거. 내가 네 개 먹었는데.
아니.